행정사님, 오늘은 베트남에 무슨 일로 오셨나요?
네, 오늘 베트남 호치민시 방문했고요. 이번에는 취업비자 업무 때문에 왔는데, 우리나라 취업비자는 이제 전문 취업하고 비전문 취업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비전문 취업은 E9이라고 하고요. 전문 취업은 E7이라고 하죠. 최근에 이제 비전문 취업은 우리 산업인력공단에서 업무를 대행해서 이제 제조업이라든지 농축산업 이쪽에 많은 인원들이 현재 일하고 있죠. 그리고 E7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베트남 분들이 한국에서 많이 일하고 있지 않습니다. 최근에 한국의 이제 IT 산업이 그래도 각광을 많이 받고 있죠. 그래서 지금 한국의 우리 인재들이 IT 쪽으로 많이 들어간 편입니다. 그래서 추후에는 IT 쪽 분야에서 베트남 인재들이 좀 많이 영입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현지에 있는 IT 업체들하고 오늘 접촉을 좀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제 비자 관련돼서도 저희 회사랑 같이 업무를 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문을 했고요. IT 같은 경우에는 유의해야 될 점은 우리나라가 IT 기술자가 많잖아요. 그래서 해외에 있는 IT 인재가 올 때는 일반적인 인재는 내국인 고용식 인재가 있기 때문에 통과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 있는 전문적인 인재를 영입을 해야 된다는 점, 그것이 구분해 보이고요. 그런 부분들 잘 준비가 돼서 좋은 인재들이 한국 IT 산업을 많이 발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